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희 아이들에게 자기 전에 꼭 물어봅니다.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야? 계속 아직 헤매요. 아직 여전히 헤매는데 뭐 하나님을 찬양하라 뭐 이렇게 또 리마인드 시킵니다. 또 한 가지는 임마누엘, good night, sweet dream, 임마누엘 그럽니다. 임마누엘 무슨 뜻이야? 항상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의 또 기쁨이 되고 우리 삶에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제목처럼 찬송 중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음악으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또 일 부, 이 부, 삼 부, 또 수요 예배 찬양대로, 또 핸드벨 차임 찬양대로, 또 우리 수요 에벤에셀, 또 금요 조이, 또 삼 부 아이엔에스에스 찬양팀, 그리고 영생 오케스트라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분들이 또 찬양으로 음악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수년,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섬기는 귀한 섬김과 봉사의 자리를 지켜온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찬송 중에 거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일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찬송 중에 계시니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앞으로 받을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모두 남은 한평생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찬송 중에 계신다라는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기 원하고, 더 나아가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찬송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찬송 중에 계시는 하나님, 이 말씀은 찬양 가운데 임하시는, 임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 말씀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당신의 백성이 찬송할 때에, 찬양할 때에 찬송 가운데 임하여 주십니다.
어, 영어 성경 중에 엔이티라는 영어 성경 번역 중에 하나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찬송을 받으시며 왕으로서 앉아 계십니다. 라고 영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한 성경 버전이 있습니다. 왕으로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찬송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찬양을 받으시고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찬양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아멘. 찬양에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곡조가 아름답거나 감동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찬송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임하실 때 우리의 마음은 새로워지고 절망은 사라지며 상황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따라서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독일의 작곡가 요한 세베스찬 바흐는 자신의 많은 작품에 에스디지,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이라는 글자를 남겼다고 합니다. 그의 음악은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세월이 흘러도 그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 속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찬양대와 찬양팀 그리고 영생 오케스트라 이 모든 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섬기며 봉사하는 목적도 동일합니다. 단순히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고 임재를 경험하는, 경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연주할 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의 앞에 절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고통 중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일 절, 이 절 말씀에는 다윗이 심한 고통을 겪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고통은 일 절, 이 절에서 고백한 것과 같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않으십니까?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낮에도 부르짖었는데 응답이 없고 밤에도 부르짖었는데 내게 평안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 쉼이 없습니다. 많은 고통 중에서도 성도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과 같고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을 때, 그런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우리가 가장 큰 어려움과 고통을 겪게 됩니다. 다윗은 이처럼 고통의 한가운데에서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고 고통 속에 있을 때에 삼 절을 다음과 같이 시작합니다. 원문을 보게 되면 삼 절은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않으신, 않으시는 것 같고 응답하지 않는 그 가운데에서 여전히 나의 상황은 여전히 고통스럽지만 삼 절에 그러나 그 다음에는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여 주는이라는 단어는 의역을 한 것인데 당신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주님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당신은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분, 계시는 분, 아까 영어 표현대로 왕좌에 앉아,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서도 다윗은 담대하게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의 현실은 여전히 절망이었지만 그의 시선을 들어서 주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거기에는 일 인칭, 인칭 대명사가 나라는 표현이 여덟 번, 표면적으로는 여덟 번 그 이상이 반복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않으시고 내 신음소리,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고 그러나 내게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나의 시선, 나 자신에서 시선을 들어서 내 상황에서 나의 모습에서 시선을 들어서 삼 절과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당신이라고 표현된 이인칭 대명사가 사용됩니다. 당신은 거룩하십니다. 당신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당신께서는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당신을 신뢰할 때에 그들은 당신을 신뢰하였습니다. 당신에게 부르짖었습니다라고 당신, 하나님에 대한 표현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와 또 내 상황에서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입술에 찬양이 넘치는 것입니다. 다윗은 당신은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십니다라는 고백과 함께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시며 거룩하신 그 하나님이 찬송 가운데 임하신다는 믿음을 굳게 붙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찬양 속에서도 계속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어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리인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또 믿음의 선포, 찬송 가운데 임하시고 그 찬송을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우리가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이유는 십자가 고통과 죽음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부재를 경험하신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 대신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찬양할 때 우리가 그 찬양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고 믿음으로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지금 나의 찬송을 들으시고 받으신다라는 믿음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비록 응답이 없을 때에도 또 깊은 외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하시다라는 믿음으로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는 잘못이 없고 언제나 의로우신 분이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어느 순간에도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드리는 찬양의 중심에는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즉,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이 고백 가운데 우리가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믿음의 고백 위에 드려지는 찬양은 능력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무리 목소리가 좋고 악기 연주가 훌륭하며 가사가 은혜로워도 그 찬양 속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그 찬양은, 하나님께서는 그 찬양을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자녀의 노래와 원수의 노래를 구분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어린 자녀가 마음을 담아서 부르는 노래는 부모의 마음을 사로잡지만 수많은 원수들의 화려한 연주는 아무리 완벽해도 부모의 마음을 전혀 움직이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렇게 찬양함으로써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찬송 중에 계신다라는 말은 찬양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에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다윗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찬송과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셨음을 기억했습니다. 찬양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이고 또한 구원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은 찬양을 통해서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절망 속에서 소망을 일으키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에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고 모든 결박이 풀렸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서 간수와 그, 그의 가족이 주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찬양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찬양할 때 묶인 것이 풀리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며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철저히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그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철저히 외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 중에 하나님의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찬송은 반드시 그 구원에 대한 감격, 감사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찌 우리가 찬양하면서 감격 없이, 감사 없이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찬송 중에 계신다라는 말씀은 찬양 가운데 우리의 수치를 면케하시는 하나님, 찬양 가운데 당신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고 찬양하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수치를 모른 척할 수 없듯이 하나님은 찬양하는 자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모든 수치를 가려주시고 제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시고 영광의 자리로 옮겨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사백 년 그 애굽의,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의 수치에서 벗어나 은금 패물을 가지고 출애굽하는 영광을 경험했습니다. 급한 마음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애굽 사람들로부터 은금 패물을 다 받으며 출애굽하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다윗 왕은 도망자의 자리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수치를 당하셨지만 부활하셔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영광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모든 수치를 당하신 그 예수님 덕분에, 그 사랑 때문에 우리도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찬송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든 죄와 수치를 덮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드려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찬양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 온전한 사랑이 그 마음에 있을 때에 그 사람의 찬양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아름다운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찬송 중에 하나님이 계시며 그 찬송을 기뻐 받으신다면 그 이상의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떤 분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목소리, 또 하나님이 주신 악기를 다룰 수 있는 좋은 달란트를 가지고 정말 귀한 음악으로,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파서 목소리가 나지 않아서 아무 소리 없이 속으로 찬양하는, 소리 없이 찬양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소리는 나지 않지만 하나님께 전심으로 찬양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찬양할 때마다 그 하나님은 우리 찬송 중에 임하시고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그 삶에 찬양으로 충만한 그런 성도들이 많이 넘, 많이 계시기를 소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라는 표현은 영어 성경의 표현대로 by becoming a curse of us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우리가 받아야 되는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받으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우리를 대신한 저주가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저주를, 우리가 받아야 되는 모든 저주를 다 받아서 저주 덩어리가 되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셨고 철저하게 하나님께 외면을 당하셨으며 수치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값없이 또 은혜로 찬송 중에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수치가 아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찬송할 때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또 구원의 감격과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겠습니다. 한 교회의 지휘자가 연습을 마치면서, 찬양대 연습을 마치면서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음정이 조금 틀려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건 진짜 불협화음입니다. 찬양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면 그 찬양은 언제나 아름다운 것입니다. 우리의 찬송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고 그 찬송을 기쁘게 받으실 때 우리 교회 안에도 또 우리 안에도 우리의 가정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부흥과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